잠깐만. 어디였지? 여기였나? <coughs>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우. 아, 내 아이템. 그치, 내 아이템. 아니, 왜 이렇게 퍼졌어 또. 찾기 어렵게. 아, 여기 있는데. 일단 숨 한번 쉬어주고 <laughs> 가서 아이템 먹고. 좋아, 먹어, 먹어. 이렇게 쉬어. 이거 어떻게 쉬어? 이거 숨 쉬는 방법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게 또 하나의 방법이었죠? 또 아이템 많이 없어진 것 같다 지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숨 쉬어주고. 좋아. 야, 여기 찾아버렸죠? 자, 방패까지 찾아줍니다. 숨 쉬어주고. 어딨어? 안 보여. 야, 불 한번 꺼봐. 아, 불 끄니까 좀 보이네. 저기, 여기 고기 있다, 고기. 좋아. 숨 한번 쉬고. 옛날부터 있던 버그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불을 끄니까 좀 보이네요. 네, 불을 끄니까. 좋아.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으니까 자, 숨 한번 쉬어주고. 자, 열심히 캡니다. <coughs> 나중에 발광석으로 물 속도 좀 밝혀드릴게요. 지금은 발광석을 좀 아껴야 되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 숨, 숨, 숨. 아, 숨이 이렇게 빨리 다냐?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달았는데? 좋아. 일단 자갈이 여기 엄청 많거든요? 자갈도 좀 캐야겠다. 인챈트가 책도 있어야 된다고 했죠? 잠깐만, 책 만들려면은 수수, 그 뭐지? 사탕수수 있어야 되는데? 야, 사탕수수 없냐? 뭐 사탕수수가 근처에 없냐? 저기 아저씨, 사탕수수 좀 내놓으세요. <laughs> 뭐 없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끝에 있다. 저 사탕수수 아니야? 좋아. 아! 아, 풀이잖아. 아이, 뭐야. 실망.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오! 야, 자갈이다. <laughs> 좋았어. 자, 이 자갈도 열심히 캐줍니다. 아, 그러네. 소도 사냥해야 되네. 할 게 너무 많네. 소는 공급을 좀 받을까? 자, 자갈도 열심히 캐고. 아, 이 물속에 있으면 더 안 캐지는데. 일단은 올라와서 <coughs> 소는 어차피 데려와서 또 키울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오케이, 부싯돌 많아. 좋아.
캐, 캐, 캐. 열심히 캐, 그냥 캐. 어휴, 집 짓는 것도 내가 해야 돼. 로빈 아주머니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이제야 깨닫게 됐습니다. 역시 집 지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편해. 와, 집 짓는 거 이거 어려워서 어떡해. 좋아, 이 정도면 되겠지? 뭐 이제 가져가서 노가다 하면 되니까 충분히 얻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아, 일단 사탕수수를 찾아야 되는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끝에 있네. 자, 저 끝에 있으니까, 자, 우리 배를 만들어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갑옷도 좀 입어주고, 방패 끼고. 사버택 이 자식아. 아니? 삽, 삽, 삽. 사버택. 빠시가 따시가. 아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달려! 그렇지. 점프로 피해버린 클래스. 좋았어. 일단 빨리 가서 아이템 정비를 좀 한 다음에 배를 만들어서 빨리빨리 갑시다. 배는 어디 보자. 나무가 있어야 되고, 나 나무를 별로 안 캤나? 나무가 원래 엄청 많았었던 것 같은데. 일단 돌 예쁜 거 됐고요. 야! 우라! 와우! 와다우 와다우 와다우! 좀비 따위 별거 없지. 자, 일단은 점토도 이거 구워야 돼. 점토도 굽고, 돌 구워준 거는 여기다가 예쁘게 모셔둡시다. 그 다음에 맞아, 나무. 나무 가지고 배. 이게 배인가? 아, 배 오케이. 참나무 보트 좋습니다. 자, 이 참나무 보트를 타고 저기 끝에 수수 있거든요. 저거 여기 보이십니까? 요거 얻으러 갑시다. 오! 예! 우와, 까! <laughs> 좋았어. <coughs> 아우. 후. 아. 밑으로 한 칸 파고 바닥 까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멀티 되자마자 전 재료를 좀 찾아다닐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는요, 제가 재료 같은 거 이렇게 싹 다 준비해 놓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그 재료를 안에서 찾아가지고, 이제 또, 대결식으로, 대회식으로 해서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집을 건축해 나가는 특정 재료만 가지고 이제 집을 짓는 거죠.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배 이제 2명이 탈 수 있다고요? 아, 배 뒤에 몬스터 타고? 와, 대박이다. 아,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나중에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우와, 이 좀비 뭐야? 진짜 좀비 같아. 야, 넌 누구냐? 일반 좀비인가? 이집트 같은 거. 야, 너네 언제 왔냐? 그렇지, 됐어. 후. 야, 피라미드 없냐, 피라미드? 피라미드가 있어야 되는데. 어, 저기 마을 아닙니까? 아침에 인탈하는 좀비예요. 허스크. 아, 불에 안 타는 좀비라고요? 대박이네. 야, 저기 집 아닙니까, 저거? 잠깐만, 나 밥 먹어야 되는데? 일단 김치라도 먹자. 김치라도 먹고. 고기 하나 있었네. 이따 고기 먹읍시다. 아, 해골 있으면 안 되는데. 저거. 야, 여기에서 마을을? 잠깐만, 이거 마을 맞아요? 어, 토끼다. 우와, 토끼가 있네. <laughs> 토끼야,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그렇지, 좋았어. 와, 토끼 고기도 얻었네. 야, 완전 바람의 나라 아니야? 아니, 이거 새끼잖아. 새끼는 냅둬. 이거 피라미드 아니에요? 오, 오, 쩐다, 쩐다. 우와, 이게 뭐야? 뭐지, 이거? 이게 뭐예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은데? 뭐지? 중앙으로 떨어지면 된다고? 중앙으로 해서 좋아. 저희 중앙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laughs> 저 중앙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이 불안한 예감은 뭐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물 있으면 편할 것 같아. 일단 물 가져오자. 어디로 나가지? 잠깐만, 나가는 길이 어디였지? 어? 야, 잠깐만, 나 철 있나? 철 없는데? 뭐야? 뭐야? 뭐야, 길 어디 갔어? 아하! 이런 식으로 길을 막아버리시는구만. 아주 귀여운 함정이야. 좋아, 일단은 집에 갔다가, 오케이. 그 물통이 있거든요? 그 물통 좀 가져오자.
저기 마을이 바로 옆에 마을이 있었어요, 여러분. 마을을 찾았다. 야, 서리야 오자. 그렇지. 우리 마을 사람들이 저기 계셨구만. 좋아, 좋아. 야, 바로 앞에 마을이 또 있었죠? 크, 쩐다, 쩐다. 자, 서리 좀 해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아, 마을 사람들 용사가 굶어 죽고 있어요. 제발 먹을 것 좀. 야, 터쳐. 아, 잠깐만, 책 있잖아. 야, 책 서리해 오자. 오케이. 자, 일단 요 마을 사람들 책 좀 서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저는 블루캔이라고 하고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의 책을 좀 서리해 가려고 왔습니다. 아, 또 이거 또 고맙게도 또 이제 신속히 조수 뭐야 또 이제 해주신다니까 이제 감사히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저 댁은 왜 몸이 초록색이신지 혹시 헐크라고 아십니까? <laughs> 혹시 그분이십니까? 아니면 슈렉이세요? 호호. 자, 여튼 제가 아는 좀비랑 비슷하기 때문에 때려잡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죽어 임마! 좋아! 좋았고. 자, 책 좀 서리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 또 이 도서관이 계셨네. 책도 많아요. 아름답구나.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당신들 뭐 거래할 거라도 있나요? 종이, 석탄, 안에, 야, 오메! 자, 일단 살았으면 됐고. 요 밑에 집이 있는데 일단 책은 없으니까 넘어가. 자, 야, 이거 뭐 수중마을이야. 이것도 맛있게도 냠냠. 감사요. 그렇지, 이거지. 야, 이거 완전 꿀 아닙니까? 좋아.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몇 개 남겨주고. 어디 보자. 사탕무 씨앗도 좀 캐주고. 어디 보자. 집에 좋은 거 많아요. 오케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인이세요? 도살업자네. 야, 여기서 고기를 또 파나봐.
좋아. 뭐 일반 씨앗은 뭐 금방 얻을 수 있으니까. 뭐 이 집 말고 아까 그 집? 오케이, 오케이. 자, 아까 그 집 가볼게요. 저 집에 좋은 게 많다는 거지? 아, 배고파서 달릴 수가 없네. 자, 일단 밥 먹고. 어디 보자. 여기서 사탕무도 하나 먹을까? 좋아. 이 집에 좋은 거 많다고요? 오케이. 오, 상자! 이야! 이거죠! 아, 나이스. 좋습니다. 근데 뭐 별거 없네요. 나도 엄청 좋은 게 들어있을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니네. 고마워요. 덕분에 또 이제 아이템도 얻고. 사탕무가 배는 못 채워주네. 빵을 좀 만들까? 이거 제작돼 있는 집 없나? 자, 여기서 뭐야 이 잔디는. 저 물 쪽 있는 데 가보자. 오, 양이다! 자, 양 잡을게요. 좋아. 우리 침대도 만들어줘야 되니까. 와, 검은색 양도 있네. 그리고 검은색 양털까지. 좋아. 침대 만들겠다. 오케이. 좋고. 와, 이거 완전 수중도시네. 오니? 다치셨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가져갈 게 없잖아. 아이, 실망. 자, 오! 당근! 그렇지, 당근이 필요했어. 왜 당근이 없나 했네. 당근에 또 황금 발라주면은 또 황금 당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감자도 좀 캐주고요. 나 템이 꽉 찼는데 참나무 블럭 버리고, 썩은 살점 김치 버리고. 됐어. 당근과 감자 챙겨갑시다. 일단 집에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 집이 어디였지? <laughs> 야, 배도 잃어버렸어. 일단 마을에서 살짝 남쪽 한 여기로 가면 내 배가 있을 거거든요. 아, 저기 지옥문 있다. 뭐야? 제가 태어난 곳 바로 옆쪽에 있었어요, 마을이. 와, 대박이네. 엄청 가까웠잖아. 이것도 있나 탈 수 있나 한번 해봐야겠다. 야, 대박이다. 양털로 만들 수 있는 현수막이라고 건축 블록이 있어요. 야, 새로운 거 많이 생겼네. 자, 일단은 가볍게 침대부터 한번 만들어 줄게요. 우리 검은색 양털 어디 갔죠? 설마 못 먹은 거? 일단 자갈 넣어놓고 감자랑 밀이랑 씨앗, 당근, 토끼고기도 좀 익혀줄까?
아, 이거 해줄 수 있는 나무라든가 이런 게 없네. 토끼고기, 빵. 자, 밀. 밀 이거 가지고는 빵 좀 만들자. 자, 빵 좀 만들고. 됐고, 토끼 가죽 넣어놓고, 책. 책은 어디 보자. 책 어떻게 해야 책블럭이 되더라? 책 하나 놓고 주변에 나무였나요? 나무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돼지의 번개에 맞으면 좀비 pigman 되고, 주민 좀비의 나약한 포션과 황금사과를 먹으면 주민으로 돌아오는 거 같아요. 아, 그래요? 와, 그런 것도 몰랐네. 새로운 사실이네요. 근데 아마 안 할 것 같아. <laughs> 기자잖아요. 예. 자, 해놓고 사탕수수는 어디다 좀 심어둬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흙이 많으니까 여기다 심어둡시다. 좋아, 미리 준비해놔. 사탕수수는 밑둥 빼고 캐면은 괜찮죠? 이렇게 해서 심어두고 미리 준비해놔. 야, 저거 잘 자라고 있어. 좋아. 이쪽으로 가면 마을 나온다. 그래서 마을 같은 것도 한 번씩 들려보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자, 일단은 요거 집어넣고 철검에다가 내가 뭐 하려고 했더라? 아, 맞다, 맞다. 물 가져가서 이집트 가봐야지. 좋아, 가보자. 일단 고기 먹고, 일단 요 물 뿌려두고 가자. 자, 물 캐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네, 맞아. 피라미드 가야죠. 피라미드가 이쪽으로 가면 나옵니다. 마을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피라미드가 있어. 내 배도 어차피 가져와야 되거든요. 일단은 엔더 드래곤 잡고 엔더시티 가면 셜커라는 몹이 있는데 셜커한테 맞으면 공중으로 떠요. 그러면은 낙사 데미지 안 맞아주는 그것도 해야겠네. 인챈트를 필수적으로 해야 되긴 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다 집짓기 하려다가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우리 꾀깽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토끼다! 사토끼, 아니 사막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laughs> 가죽이 없구나. 건방진 녀석. 아무것도 안 내나? 아주 귀여워. 좋아, 가자. 자, 저기죠. 저기로 딱 가면은 이제 얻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오늘은 저 사막 피라미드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이곳이죠? 이곳인데 여기 아래를 내려가면 무엇이 있을까요? 자, 가봅시다. Let's go! 좋아. 왠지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거 일단은 횃불로 밝혀주고. 야, 안 보여, 안 보여. 됐어. 됐어. 자, 됐고. 자, 상자, 상자. <laughs> 야! 뼈다귀 천국이로구나. 그렇지. 자, 뼈다귀 챙겨주시고. 모래, 거미눈, 뼈다귀 이거 재료 다 챙겨. 와, 황금사과다. 황금사과 챙겨주시고. 우와, 철말갑옷, 화약이랑 뼈다구, 안장도 하나. 대박. 아래 캐보세요. 오케이. 일단 이거 챙기고 좀 캐볼게요. 야, 이거 뭐야? 무슨 마법책이 하나 나왔는데? 이거랑 양털 하나 아까 못 캤는데? 이거 버리고, 흙 버리고. 나 사탕무시앗 안 넣어줬구나. 테라코타 이것도 버려. 오! 뭐야, 여기 TNT 있었어? 아, 이런 게 숨겨져 있었구만. 좋아, 가져가자. 아니, 가져가야 되는데요? 좋아. TNT도 나중에 쓸만해지겠지. 잠깐만요. 나 숨 못 쉬는데요? 자, 숨쉬기! 그렇지. 좋아, 챙겨주시고. 자, 올라갑시다. TNT, TNT. 좋아. 숨쉬어! 됐다. 자, 올라가자. 헤헤이, TNT 얻어왔다. 저거 만약에 내가 발판 밟았으면 그대로 죽었을 거 아니야? 와, 소름 돋네. 어우, 고마워요. 덕분에 이 정보도 알게 됐네요. 뭐로 만들어야 돼요? 아유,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할 거 천국이잖아. 넘쳐나네. 여기 또 어디야? 아, 아까 왔던 곳이네. 자, 일단 올라가서. 아, 피라미드는 정복했네요. 나이스. 자, 정복한 피라미드에 우리 물깃발을 얹어둡시다. 그렇지. 이곳은 내가 점령했다라는 표식을 한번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분수 출발! 됐어.
여기 블록 집 지을 때 좋아요. 나중에 여기서 블록도 좀 캐고 그렇게 해서 집 한번 만들어보죠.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아이템 창이 꽉 찼기 때문에 일단 집에 가서 템 정리를 좀 합시다. 모루철 엄청 많이 들어요. 괜찮아요. 저 철 넘쳐납니다. 철이 진짜 너무 넘쳐나. 거의 한 80개 있나? 아, 60개 정도 있을걸요? 40개인가 60개인가? 엄청 많이 있어서 그렇게 걱정할 것까지는 없고. 이 주변에 돼지 있네. 돼지 잡아서 우리 그거 먹자, 고기. 돼지고기로 배를 좀 채웁시다. 돼지가 어차피 키워야 되는데 나중에 당근 가지고 와서 유혹해야지. 모루 하나에 31개가 필요하다고요? <laughs> 아, 진짜로? 그렇게나 많이 필요해? 아, 철 블록이 있어야 되는군요. 이런. 기다려봐. 일단 가서 한번 만들어보자. 자, 일단은 고기 좀 먹어주고. 야, 이게 깜짝이야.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자, 일단 익힌 고기. 자, 소리 잘 안 들리셨던 분들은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일단 얘는 죽여야 돼. 오케이. 터지세요! 뻥! 터지라니까? 진짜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안 터지는데. 오케이. 데미지 별로 안 입었죠? 자, 가볍게 잡아주고. 이제 슬슬 집을 지어야 되긴 하겠다. 아, 애들 때문에 자꾸 걸리네. 나 이제 넣을 데가 없어. <laughs> 철이 42개 있네요. 자, 일단 철블럭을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였나? 이렇게? 맞네. 모루 하나 만들었죠? 자, 이 모루를 대장간 하나 만들어야 되나? 여기다가 하나 놓자. 놓고 가시. 다이아몬드 검에다 가시를 발라볼까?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인챈트해요? 모루가 내구도 수리와 인챈트 책이 함께 합치는 기능이 있어요. 어? 합치는 기능이 안 되는데? 가시는 다른 데에다 박히나?
아, 가시는 갑옷에다가 되는구나. 아, 오케이. 상자 두 개 더 만들죠. 오케이. 자, 오케이. 강화도 했고요. 자, 좋습니다. 상자 더 만들죠. 일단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 캐러 가야 돼요. <laughs> 할 게 진짜 많네. 오케이. 자, 일단은 도끼 좀 가져오고. 좋아, 나무 캐러 가자. 일단 요거 넣고. 아프지? 나 때리니까 아프지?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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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안 아파? 이 자식들이 아파해봐. 봐야 정신 차리. 때려봐. 이 자식이야. <laughs> 야, 가시 인챈트 이거 벌써 박살난 거 아니냐? 아, 좀비 왜 이렇게 많아? 좀 사라지세요. 샷! 투! 하! 빠라차! 돌아와봐. 이제 너도 두렵지 않다! 점프 attack! Jump attack! 그렇지. 좋아. 아이템도 먹어주고. 일단 고기 좀 익혀야 되겠는데? 할 게 진짜 많다. 오케이, 고기 익히고. 익힌 고기. 어? 이거 주민 고기잖아. 잠깐만. 사과. 야야야, 죽겠다, 죽겠다. 자, 사과 드세요. 사과 이거 어떻게 줘? 사과 어떻게 줘요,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사과 어떻게 줘요? 방금 사과 어떻게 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주민한테 주면은 원래대로 돌아온다고요? 이거 어떻게 줘? 아니, 너 좀 비켜보세요, 좀비님! 빠! 빠! 자, 좋아서. 이거 어떻게 주지? 아, 이거 내가 먹는 건데, 이거? 어? 잠깐만, 일단 복귀하고. 자, 일단 돌아와서. 일단 마을 사람 여기다 집어 넣어두자. 좋아, 일단 여기다 집어넣고. 자, 들어오세요. 오케이, 들어오셨고. 좋아. 야, 비켜, 비켜, 비켜. 여기다 가둬놔. 아, 비키세요, 좀! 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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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아? 야, 무슨 좀비 파티야, 이거. 자, 빨리! 빨리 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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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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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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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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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나오지 마시고, 나오지 마시고. 자, 나오지 마시고. <laughs> 좋았다. 좋아. 아, 나약한 포션이 있어야 돼요? 아, 복잡하구나. 아, 미치겠네. 씨, 깜짝이야, 씨. 나오기만 해봐.
아니, 여기 또 있어. <laughs> 야, 들어와. 야, 죽지도 못하게 만들어. 자, 일로 와봐. 좋아. 자, 일단은 얘, 너도 황금사과로. 그렇지. 들어가. 안에 들어가 있어. 가만히 있어, 거기. 일반 좀비는 죽이고, 일반 좀비는 죽여. 너희는 어차피 복구도 안 될 거잖아. 죽여. 좋아. 저 마을 사람 좀비는 나중에 복구 한번 시켜봐야지. 아니, 좀 그만 좀 때리세요, 제발. 됐어. 뚜껑 닫아줘야 돼요. 어차피 불 붙어도 얘네 물속에 있어서 괜찮지 않나요? 감자도 구워. 와, 진짜 얘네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 횃불 이거 달아줘야겠다, 주변에. 아, 횃불. <laughs> 진짜 석탄 캐러 가야 돼. <laughs> 아, 석탄. 아, 상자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나무가 없어요. 나무가. 나 나무 아까 많았었는데 다 어디 갔냐? 일단 나무 좀 캐고 그 다음에 석탄 좀 캐러 가겠습니다. 아, 석탄이 너무 없어. 자, 열심히 캐주시고. 아, 정말 정말 사람 귀찮게 해놨어. <laughs> 노동게임. <laughs> 그렇습니다. 엄청난 노동게임이죠. 나무를 심으세요. 나무 생기면 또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1시간 전에 화이트소울님께서 팔로우를 해주셨는데 제가 못 봤네요. 아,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소리가 났었어? 내가 소리 지르느라고 저거 못 본 것 같은데. 좋아. 아, 야, 야, 쥐야, 어차! 누구세요? 어디야? 나와. 누구야? 어디야? 너야? 이 자식이, 어? 일로 와봐. 이 자식이 풀숲에 숨어가지고, 어? 파! 그렇지, 아프지, 이 자식아. 반사 데미지. 야, 이거 반사 데미지 들어가네. 패링! 그렇지. <laughs>